안녕하십니까, 리뷰머신입니다. 오늘 준비한 컨텐츠 뭐냐? 이공이사 가성비 노트북 구매 가이드인데요. 아직 십사 세대 최신 씨피유가 탑재된 노트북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고 이미 나온 노트북들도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슈가 많은데요. 그래서 이 제품 사라 저 제품 사라 보다는 절대 사면 안 되는 노트북의 세 가지 특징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? 수십 수백만 원에 달하는 노트북 중에 꽝이 섞여 있거든요. 이 꽝 걸리면 당근으로 팔기도 어려워요. 새로 또 사야 되는데 어떤 제품들이 꽝 확률이 높은지 바로 한번 알아볼게요. 첫 번째 특징입니다. 바로 two in one. 만약 여러분이 고객을 만나서 영업을 해야 한다, 전문적으로 디자인 작업을 해야 한다 라고 하지 않는 이상, 그리고 옆에서 누군가 칼을 들고 와서 야, 너 two in one 피씨 사! 라고 협박을 하지 않는 이상 two in one 노트북은 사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, 저도 two in one 노트북 쓰기 전에는요, 야, 노트북 샀는데 태블릿이 따라온다고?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야? 사야지 사야지 하면서 사고 써봤는데요. 써보면요, 생각이 좀 많이 달라지게 되더라고요. 일단 일반 노트북에 비해서 터치 패널이 들어가고 이것저것 힌지도 새로운 것들이 추가되다 보니까 무게가 최소, 최소입니다. 최소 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더 무거워지는데요. 책상에 올려두고 노트북으로 쓸 때는 뭐 큰 느낌을 받지 못하지만 태블릿처럼 들고 다니려고 하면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? 너무 무거운데? 묵직한데? 라는 느낌이 확 체감이 될 겁니다. 그래도 two in one 노트북은 역시 필기할 때 최고잖아. 일반 노트북이랑 비교가 안 되지. 당연히 비교가 안 되긴 하죠. 하지만 일반적인 노트북을 생각해보세요. 노트북은 태블릿보다 성능이 훨씬 좋습니다. 태블릿으로는 할 수 있는 것들이 제약되지만 노트북은 어쨌든 태블릿보다 훨씬 더 생산성이 높아요. 그렇게 성능이 좋다 보니까 당연히 씨피유에서 열이 많이 발생하고요. 태블릿처럼 이렇게 딱 모니터에 손을 대고 쓰다 보면 태블릿에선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열감, 이게 손바닥 전체로 내 팔뚝으로 오게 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심지어 태블릿에선 느낄 수 없었던 팬 돌아가는 소음도 계속 신경 쓰이고요. 두 개의 기기를 하나로 합쳤지만 이게 플러스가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two in one 피씨 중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처럼 분리해서 들고 다닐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사실 이런 거라면 큰 문제가 없어요. 비싸긴 하지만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아예 붙이고 다니면서 접어 써야 하는 이 detachable이 아닌 two in one 피씨들은 단점이 너무나 명확하다 보니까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필수적인 상황이 아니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바로 구형 씨피유가 들어간 노트북들인데요. 정확히 말하면 출시된 지 삼 년 이상 된 구형 씨피유가 들어간 노트북들입니다. 네이버나 쿠팡, 뭐 다나와 같은 온라인 스토어 비교 플랫폼에서 노트북 검색하다 보면요, 아직도 인텔 십 세대, 십일 세대 씨피유가 들어간 노트북을 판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가격을 보면 굉장히 저렴합니다. 오, 야, 이 유명한 노트북 이 가격이라고? 너무 좋은데? 그런 거 사면 무조건 후회합니다. 그게 꽝이에요. 초등학교 육 학년이 배우는 수학이랑 중학교 이 학년이랑 배우는 수학은 천지 차이죠. 마찬가지입니다. 고작 이 년밖에 차이 안 나는데 노트북은 훨씬 더 큰 차이가 발생해요. 왜냐? 전 세계 천재들만 모아서 씨피유를 더 나아지게 개선되게 전력 효율, 퍼포먼스 계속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게 매일같이 채찍질 하다 보니까 고작 이 년 사이에 성능이 두 배 가까이 좋아질 정도예요. 어, 그러면 이 년 전에 산 노트북은 지금 못 쓰는 건가요? 아, 그건 아니죠. 저도 이천이십이 년 초에 산 백오십만 원짜리 노트북 여전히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런데요, 이게 한 달 전에 샀던 오십만 원짜리 노트북보다 성능이 안 좋아요. 최근에 나온 오십만 원짜리 노트북이 이 년 전에 나온 백오십만 원짜리보다 훨씬 더 좋다 이겁니다. 아, 오케이, 알았어. 그러면 아까 말한 게 뭐 최신 십사 세대 인텔 거 그거 사라는 거구나. 그건 또 아닌 게 그게 백오십, 이백짜리거든요. 비쌉니다. 이게 막 그램이나 갤럭시 뭐 이런 거 매년 초마다 경쟁적으로 나와서 아, 한국인에게 최적화됐지 않습니까? 최신 CPU 들어갔어요. 우리 잘 나갑니다 하면서 막 프로모션 어마무시하게 하는데, 아, 솔직히 가격이 이게 어마무시하게 부담되는 거 맞잖아요. 저만 느끼나요? 아, 백칠십, 백팔십 아무리 사전 예약으로 할인을 좀 해준다 하더라도 아니 그 돈이면 훨씬 싸게 살 게 많은데 좀 너무 비싼 것 같아요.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. 인텔 CPU 기준으로 십이 세대, 십삼 세대 CPU 강추드립니다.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라이젠 기준으로 오천 번대, 육천 번대, 칠천 번대 충분히 현역으로 쓸 수 있습니다. 문서 작업 물론이고요. 아이 파이브, 라이젠 파이브 가면 포토샵, 영상 편집도 가능해요. 하지만 이 이전에 출시된 옛날 노트북이다, 뭐 십일 세대, 십 세대 절대 사지 마세요. 그러니까 완전 최신 씨피유보단 완전 구형 씨피유보단 최신에서 한 세대, 두 세대 이전 CPU. 아, 왜 자동차도 마찬가지잖아요. 최근에 나온 것보다 한 세대 이전 거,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 사면 막 재고 할인 오백만 원, 육백만 원 기본이거든요. 여전히 쓸만한데 말이죠. 그런 법칙이 노트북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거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걸러야 될 거 바로 중고 노트북입니다. 방금 자동차 얘기를 이어서 해볼게요. 우리가 중고차를 산다고 해봅니다. 그럼 뭐부터 볼까요? 어, 중고차 딜러의 관상? 아, 뭐 그것도 중요한 부분이 맞지만요. 중고차 보험 이력을 확인해보잖아요. 사고 난 적이 있나 없나? 오, 봤더니 분명 딜러가 무사고라고 했는데 뭐야, 패널을 네 번이나, 야 그럼 이건 차가 완전 다 망가진 거 아니야? 이걸 지금 고쳐놨, 에이, 이렇게 거르잖아요. 그런데 중고 노트북은요 이런 보험 이력 없습니다. 도대체 어떤 식으로 이전 사용자가 사용했었는지, 이거를 바닥에 떨궜을지, 코딱지 파면서 노트북 키보드 안쪽에 쓱쓱 밀어 넣었는지, 하판을 뜯어가지고 이 안에 부품을 쓱싹 용량 일 테라짜리를 이백오십육 기가짜리로 바꿔놨을지 모른다는 겁니다. 그리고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, 삼성, 엘지를 포함한 대부분의 노트북 브랜드는 에이에스가 일 년밖에 보장되지 않습니다. 어떻게 굴러먹은 노트북인지도 모르는데 고장났을 때 수리받기도 어렵다. 사자마자 일주일 뒤에 고장나서 당근마켓으로 판매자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일시 파더라. 고작 몇십만원 아끼려다가 몇십만원 똥통에 버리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차라리 이걸 살 바에 뭐 슬림 쓰리 같은 오십만 원대 가성비 노트북을 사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. 이런 제품 추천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싹 정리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사지 말아야 될 거 뭐죠? 투인원 피씨. 누가 칼 대고 협박하지 않는 이상 사지 마세요. 그리고 두 번째 뭐였죠? 출시된 지 삼 년 이상 된 구형 씨피유가 들어간 노트북 절대 사지 마세요. 아직도 오픈마켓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데 어 절대 no no. 아, 세대 확인하는 거 모르시겠다고요? 쉽습니다. 상품 페이지 가서 가장 밑으로 쭉 스크롤 내려보세요. 가장 밑에 노트북 스펙이 정리되어 있을 텐데요. CPU 부분만 보시고 여기에 뭐 구 세대, 십 세대, 십일 세대 이런 거 걸러주세요. 그리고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뭐죠? 맞습니다. 중고. 네, 중고는 뭐 미개봉 신품 뭐 이런 거 가끔 나와서 그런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사실 그런 것도 좀 저는 믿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중고는 웬만하면 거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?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이미 많이 나와 있거든요. 오히려 십사 세대 새로운 씨피유가 탑재된 제품들이 많이 나오면서 십삼 세대, 십이 세대 여전히 가성비 좋은 노트북들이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특가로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. 제가 그런 제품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다가 잘 정리해놨으니까 고정 댓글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